특별한 트럭은 특트럭 장원준 이사입니다. 차량 살수차가 입고됐습니다. 새로 제작해서 온 건데 이 차량 좀 특이한 이력입니다. 요거 무슨 차량이냐면 여기 노면 청소차 했던 차량인데 이 차량을 저희가 살수차로 개조해서 한번 간단하게 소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머리 보시면 노면 청소차처럼 이렇게 머리가 노란색입니다. 거기에 앞쪽에 자연살수구 설치되어 있고요. 고압살수구 이렇게 무빙으로 고압살수구 양쪽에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모두 교체했고요. 보시면 이렇게 스댄 파이프로 다 전부 다 설치했습니다. 세척 양수기 달려 있고요. 타이어 모두 교체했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자연살수구 있고요. 고압살수구 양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엔진 양수기 올렸고요. 네, 보시면 요것도 고압살수 되게끔 해놨습니다. 16톤 차량이기 때문에 15,200 스텐 탱크가 올라가 있습니다. 보시면 전부 다 새로 제작한 거기 때문에 깨끗합니다. 프레임부터 굉장히 깨끗해요. 이 차량 뒤에 이렇게 공구함도 하나 달았고요. 반대편도 보시면 프레임 쪽 아주 깨끗합니다. 연식이 13년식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연식 아주 좋고요. 이렇게 앞뒤로 제작해서 오늘 입고됐습니다. 이거 사실은 이 차량 노면 청소차였는데 차량 올해 그 엔진이 고장이 났어요. 보조 엔진이. 그래서 요거는 어쩔 수 없이 살수차로 개조한 차량입니다. 근데 차가 워낙 좋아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오토매틱이고요. 이렇게 앞쪽에 되어 있습니다. 실키로수 요거 6만 킬로 뛰었습니다. 6만 킬로 뛴 새 차인데 요거 갖다가 저희가 살수차로 개조한 차량입니다. 네, 보시면 차량이 굉장히 깨끗하거든요. 이 차량 새로 제작해서 가져가신 사장님 아마 오랫동안 안전하게 타실 수 있을 겁니다. 대부분 오래된 차량으로 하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워낙 그 연식은 좀 있지만 13년식이거든요. 13년식인데 차량이 워낙 그 저속으로 다니면서 이렇게 노면 청소만 했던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 컨디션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오늘 한번 설명드려 봤습니다. 이 차량 가져가시는 사장님 아마 오랫동안 안전하게 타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날씨 추운데 수고하십시오.